거제 북서쪽에 자리한 칠천도는 교량으로 거제 본섬과 연결되어 쉽게 방문할 수 있는 섬입니다. 이곳에서 최근 주목받는 여행지가 바로 씨릉섬입니다. 씨릉섬의 유래는 남해안의 작은 섬들은 대부분 어획, 바다 지형에서 이름을 따오곤 했습니다. 씨릉 역시 조개, 물고기 씨가 많아 씨 많은 언덕, 섬이라는 뜻에서 유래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씨릉섬은 칠천도와 이어진 작은 섬으로 예전에는 밀물과 썰물에 따라 섬처럼 보이던 곳이었지만 지금은 구름다리가 놓여 누구나 편리하게 건너갈 수 있습니다. 씨릉섬 구름다리는 칠천도 북서쪽 연결 지점이며 바다 위를 가로지르는 보도교로 걷는 동안 발아래로 펼쳐지는 푸른 바다와 섬 풍경이 인상적입니다. 씨릉섬 산책길섬 중앙을 따라 짧게 이어진 코스로 한 시간이면 충분히 산책합니다. 구름다리와 산책길을 여유롭게 걸을 경우입니다. 걷는 사람이 많지 않아 조용히 걷기 좋은 코스입니다. 숲과 해안길이 어우러져 조용한 힐링 코스이지만 여름에는 바로 옥계해수욕장에서 수상모터를 타는 소리로 약간 시끄럽습니다. 거제도 도착하여 칠천도를 먼저 드라이브하고 나서 씨릉섬 구름다리 건너 씨릉섬을 산책길 한 바퀴 산책하고 칠천량 해전공원과 연계하면 좋습니다. 씨릉섬은 거대한 관광지는 아니지만 구름다리의 짜릿함과 산책길의 한적함이 잘 어우러진 작은 쉼터입니다. 칠천도를 찾는다면 꼭 들러볼 만한 코스로 복잡한 명소보다 고요한 섬 여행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음. 씨릉 구름다리 위에 서면 바닷바람이 내게 말을 해. 끝없이 펼쳐진 바다 위로 그 소리에 내 마음을 흔들어. 거제 칠천도의 품에서 다리로 이어진 작은 길, 씨릉섬이 오라고 손짓하며 반갑다며 건너오라 하네.
걷는다, 바다 위를 걷는다. 햇살 가득한 숲길 따라 이름섬 끝에 선 숲길까지 이 길 위에서 난 자유롭다. 작은 섬이지만 숲내음 잔잔하게 들려오는 파도 소리, 겹쳐 들리는 발자국 소리에 숲길을 걷는 내 맘이 울린다. 걷는다 구름다리를 씨릉섬을 숲내음 가득한 섬숲길 따라 이름섬 끝에 섬숲길까지 이 길 위에서 난 자유롭다. 음. 씨릉 구름다리 위에 서면 바닷바람이 내게 말을 해. 끝없이 펼쳐진 바다 위로 그 소리에 내 마음을 흔들어. 거제 칠천도의 품에서 다리로 이어진 작은 길, 씨릉섬이 오라고 손짓하며 반갑다며 건너오라 하네. 걷는다, 바다 위를 걷는다.
햇살 가득한 숲길 따라 이름섬 끝에 선 숲길까지 이 길 위에서 난 자유롭다. 작은 섬이지만 숲내음 잔잔하게 들려오는 파도 소리, 겹쳐 들리는 발자국 소리에 숲길을 걷는 내 맘이 울린다. 걷는다 구름다리를 씨릉섬을 숲내음 가득한 섬숲길 따라 이름섬 끝에 섬숲길까지 이 길 위에서 난 자유롭다. 음. 씨릉 구름다리 위에 서면 바닷바람이 내게 말을 해. 끝없이 펼쳐진 바다 위로 그 소리에 내 마음을 흔들어. 거제 칠천도의 품에서 다리로.